안녕하세요, 샤닉입니다. 오늘 개봉해볼 상품은 짠! 여러분들이 굉장히 흥미로워할 장난감 큰 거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하스브로라는 유명한 장난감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에서 만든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영화에 등장한 타노스의 무기 인피니티 건틀렛을 사왔습니다. 이 상품 굉장히 구하기가 힘들어요. 미국 이베이에서도 원가보다 비싸게 거래되는데도 나왔다 하면 팔릴 정도의 상품이에요. 그런데 저는 운 좋게도 싸게 나온 중고 매물이 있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솔직하게 좀 싸게 사가지고 혹시 사기가 아닐까 싶어서 좀 걱정이 돼요. 아무튼 빨리 열어볼게요. 칼 어딨지? 칼. 짜잔. 오! 오! <laughs> 와. 짜잔. 오. 뭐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 상자가 살짝 기스가 가고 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판매자가 말하기를 미국 마트에 이렇게 진열돼 있어서 이렇게 흠집이 간 거지 안에 들어있는 상품은 새 거다 라고 하더라고요. 아마도 이 겉에 있는 이런 기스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안 사가지고 제가 싸게 구매한 것 같아요. 어, 나와 나와 나와. 짜잔. 이렇게 어벤져스 인피니티 건틀렛 이렇게 써있네요. 전체적으로 검은색으로 뭔가 어른의 장난감인 것 같은 시크한 박스 디자인. 자, 이제 열어봐야 되는데 제발 사기가 아니길 바랍니다. 상자만 온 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싸게 살 리가 없는데 내가. 열어서 이렇게 설명서 같은 게 있고, 오! 어, 있어 있어. 어, 나 사기 안 먹었어. 오, 다행이다. 어. 와, 양심적인 미국 형이었어요. 와, 난 운이 좋아. 짜잔. 오, 와. 자, 이걸 빼고 나면은, 오, 잠깐만. 좋긴 좋은데 때 같은 게 많은데? 뭐지? 원래 그런가? 원래 이렇게 디자인된 건가? 아니면은 뭐 아닌가? 원래 이런가? 타이어에 깔린 듯한 이런 텍스처가 있는데요? 원래 그런가? 모르겠네. <laughs> 아무튼 예, 조금 감동이 떨어지긴 하지만은 그래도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오, 오. 자, 안에 이렇게 보면은 보이시려나? 이렇게 잡는 봉이 있어요. 봉을 이렇게 해서 잡고 나서 다섯 가지 링이 이렇게 있거든요. 그거를 손으로 움켜쥔 다음에 이렇게 움직이고, 이렇게 움직이고 이렇게 움직이고 이렇게 움직이고, 그리고 엄지도 이렇게 움직이고. 생각했던 것보다 좀 힘을 줘야 되네요. 예, 스프링 같은 게 있어서 이렇게. 그리고 나서 뭐, 아, 레버를 당기면은 주먹을 쥐긴 하는데 이걸 놓게 되면 다시 손이 펴지잖아요. 근데 주먹 쥔 상태로 있고 싶어요. 그럴 때는 이렇게 주먹을 쥐게 한 다음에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내리면은, 응? 응? <laughs> 잠깐만. 어. 어, 끝까지 안 당기면은 락이 안 되네요. 이런 식으로 주먹 쥔 상태로 진열이 가능한 거죠. 자, 그런 다음에 제가 알기로는 여기 부분이 이렇게 열려요. 드라이버를 가져와서 이걸 풀고 이렇게 건전지 넣는 곳이 있어요. 여기다가 건전지를 넣고 다시 닫고 나사를 고정시킨 다음에 이거를 닫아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오호호, 오, 여기 이렇게 구멍 뚫린 부분에서 소리가 나네요. 오. 근데 이게 제가 좀 나쁜 쪽으로 생각하면은 이, 이 소리가 그냥 철제 제품들 쌓아 놓아 가지고 거길 지나가면 달그락거리는 소리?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멋있게는 느껴지지 않네요. 예. 임팩트는 있네요. 그래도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인피니티 스톤이 빛나고 있습니다. 조명을 꺼볼게요. 조명을 끄면은 이렇게 불빛이 나고 있습니다. 불빛이 이렇게 꺼지면은 아마도 요걸 누르면은 오, 이, 이 소리는 멋있네요. 이 소리는 뭔가 부팅되는 느낌? 이런 식으로 진열용으로 놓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 마블 팬들에게는 또 콜렉션 하고 싶어하는 하나의 이슈화된 상품이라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확실히 애들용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제가 손이 큰데도 살짝 모자른 감이 있으니까 어린아이를 위해서 이걸 사신다고 하면은 비용적으로도 비싸고, 그리고 또 아이가 조작하기에는 무리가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좀 실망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전체적인 만듦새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플라스틱 느낌이 나는 거는 어쩔 수 없겠죠. 당연히 이게 플라스틱이니까. 그런 싼 재질의 느낌이 든다라는 것 외에는 영화에 나왔던 그대로를 이렇게 출력해 놓은 느낌의 고퀄리티 장난감이에요. 나쁘지 않아요. 예. 그냥 뭐 잠깐 이렇게 갖고 놀 수도 있고 장식용으로도 이렇게 탁 놓을 수도 있고. 제 동영상이 재밌었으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샤닉이었습니다.